기성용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스완지 시티와 3년 계약을 확정하고 이 꿈의 무대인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했습니다. 김보경은 카디프 시티 입단을 위해 영국으로 출국했습니다. 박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성용이 스완지시티의 유니폼을 입고 한국 선수로는 10번째 프리미어리거가 됐습니다. 계약 기간은 3년, 이적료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지 언론은 스완지시티 사상 최고인 600만 파운드, 우리 돈 108억 원이라고 보도했습니다.
When I was young, I just was dreaming to play in Premier League, and also I just really want to enjoy play against one of the best teams and one of the best players in the Premier League.
기성용은 패스 게임을 하는 스완지시티의 스타일이 자신과 잘 맞는다며 최선을 다해 팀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Physically strong, I learn from Scotland League, and then what I have is just pass the ball well, so I can mix it in the game. It's going to be help to the team.
제2의 박지성을 꿈꾸는 카디프 시티의 김보경도 유럽 무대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기대도 많이 되고 부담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되지만 뭐 저 개인적으로 정말 자신감도 있고 저 적응 잘해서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김보경은 이르면 다음 달 2일 홈에서 울버햄튼을 상대로 데뷔전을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